자, barrack, 서플, barrack, barrack. 자, 정찰이 아주 빠르네요. Pylon 짓고 바로 정찰. 자, 그리고 다섯 시는 제가 체크. 자, two barrack. 자, 종족을 잘 파악을 해줘야 되겠죠? 자, 저그한테도 핵을 쏘기가 좀 쉬워요. 발, 발키리로 일단 overlord를 싹 자, 제거를 다 하고 나서 어, 쏴주면 되니까요. 자, 그리고 테란일 때는 여기 이제 옆탱, 여기서 이제 옆탱을 해가지고 상대를 이제 강제로 이제 dropship 같은 걸 좀 쓰게끔 만들어버리는 거죠. 오케이, 투저그인데, 오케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 want a piece of me, boy? Jacked up and good to go. Commander, standing by. You want a piece of me, boy?
Additional supply depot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오케이. 일. 자, 바로 더블 command. 자, 가스는 두 개 정도 가줍니다. 아, 저글링으로 예, 그래도 일꾼을 또 좀 잡아주면서 컨트롤을 아주 디테일하게 어, 해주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factory를 한 두 개 정도만 지어서 어, 두 개 정도 지어가지고 이제 탱크로 이 친구를 갖다가 일단 못 나오게끔 쪼아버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쪼아버린 다음에 여기 turret을 딱 둘러치고 발키리를 뽑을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발키리로 이 두 저그의 overlord를 다 제거하면서 핵 쏘면서 어? 압사 부는 거죠. 어, 오케이. 끝이 나를. 자, 무리할 필요, 무리할 필요 없어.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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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Back. 자, 어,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애매해서 무리하다가는 진짜 역전당해요, 역전. 상대 저그가 지금 놀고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버젓이 살아서 지금 게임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오케이. 자, 저그 히드라 타이밍 조심. 자, 이래 말을 해줘도 똑같이 그 히드라에 그냥 다 줘 터져가지고 그, 어? 헬 안 온다고 막 난리 브루스를 추고 그냥, 어? 고소를 뭐 하니 많이 뭐 주소를 알고 싶은데 뭐 현피를 뭐, 어? 하니 많이 또 해샀는다니까. 자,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여기는 이제 터렛을 좀 지어줍니다. 자, 그리고 입구에다가 터렛을 또 좀 지어놔야 되겠죠. 이렇게 lurker 같은 게 이제 올 수 있으니까요. 자, 자, 여기서 탱크가 한 네 마리 정도만 시즈 모드가 돼도 테란 입장에서는 어, 웃음기가 싹 사라지면서 어, 게임을 되게 좀 하기 싫다, 약간 요런 생각이 좀 든다고. 자, 그리고 starport 하나 올려주고요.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자, command를 더 올려주고 이제 핵을 준비합니다. 당연히 빼야지. 그 뭐 그걸 물어봐 그 상황에서. 자, 어. 성클이 저렇게 많은데 그 그걸 물어볼 그 시간에 빨리빨리 빼야 돼. 자, 좋습니다. 지금 무리를 할 필요 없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자, 이제 탱크를 이제 좀 꾸준하게 좀 뽑아주고요. 서플은 이제 위에 좀 세 개씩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Add-on complete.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일꾼을 좀 많이 뽑아줘야 됩니다. 이제 탱크 나오죠? 오케이. 자, 딱 시즈 모드 딱 되면은 이제 테란은 이제 그때부터 이제 지옥의 문이 열리는 거죠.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Add-on complete.
자, 세 개씩 싹싹 지어주고요.
Research complete.
그래! 오케이. 고고! 고해라! 나 그냥, 그냥 몸살이에요. 어. 그냥 몸사려, 몸사려. 어.
Orders, sir.
서둘 필요 없어, 서둘 필요 없어. 딱 봐도 애들이 뭔가 좀 우유부단해 보여, 지금. 자.
자, 그리고 핵을 갖다가 어, 일단 테란을 먼저 핵을 좀 쏴주도록 할게요. 자, 테란한테 핵을 쏠 때는 이 vessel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vessel이 한 두, 한 두 마리 정도 해가지고 이엠피 쇼크가 필요합니다.
Add-on complete.
이엠피 쇼크. 이제 이엠피 쇼크를 갖다가 상대 그 스캔에다가 쏴버리는 거죠. 그러면은 이 스캔 mana가 없으면은 스캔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이제 핵을 이제 맞는 거죠. 어. 일단 방어를 좀 제대로 좀 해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일꾼 좀 많이 뽑아주고, 여기 이제 탱크를 갖다가 이렇게 배치를 해서 스캔 있음. 자, 스캔 있다. 보고 스캔 많으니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on complete.
됐나? 어. 자, 여기는 예, 요 탱크 고쳐야 되겠죠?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자, 센터 럴커고 뭐고 지금 일단 뭐 관심이 별로 없습니다. 자, 일단 핵을 쏴야 되기 때문에.
Insufficient Vespene gas. Research complete.
자, 그리고
Insufficient Vespene gas.
됐어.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자, 공중업을 또 찍어줍니다. 찍어주고, 자, 살 떼어가지고요.
Insufficient Vespene gas.
방어하세요, 방어하세요. 자, 꼬라박지 말고 방어 좀 해! 야들아 좀. 자, 서플 안 막히게 서플 그때그때 지어주고요.
Nuclear missile ready.
자, 어, 탱크 좋은데. 아, 불안불안합니다 지금. 그래도 탱크 좀 많이 지어놨는데, 자, 저거 어, 괜찮네. 어, 저쪽으로 들어가면 되겠다.
자, 발키리 뽑아주면서 서플은 이백을 채워줘.
Not enough minerals.
어, 됐다. 저까지. 어, 뭐야? 야, 오늘 타고 있어? 어?
Nuclear missile ready.
아, 아니네. 어, 아, 놀래라. 어. 자, 그리고 핵 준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괜찮아. 이 발키리로 제거를 하고 들어가면 되거든. 음. 발키리로 제거를 하고 들어가면 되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케이.
Perfect. Yes, sir. Valkyrie prepared. Commencing. Affirmative, sir.
Upgrade complete.
It's your time.
It's your time.
Buckle up. I'm here. Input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Need something destroyed? Don't keep me waiting. Destination. Need something destroyed? Of course, my dear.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Greetings, Command. Valkyrie prepared. Commencing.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Don't keep me waiting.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뭐야? 아! 아, 그 밑에 turret을 하나 지워버렸구나. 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turret이 그 초를 치네. 아, 진짜. 아, turret 아니었으면 진짜 바로 그냥 command 다 날라간 건데. 정말 아쉽네요. 어, 오케이.
Need something destroyed? Yes, sir.
Nuclear missile ready.
자, 어, 뭐 괜찮아요. 어, 일단 옆탱 해놨고. 자, 근데 이거 핵을 갖다가 좀 떨가야 되는데 지금 약간 좀 안 좋아요, 지금. 일단 팔 핵인데 어, 팔 핵을 지금 떨굴 수 있을지도 지금 되게 의문이고 좀 애매해졌어, 지금. 큰일 났어. 자, factory를 조금 더 써주면서 일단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Valkyrie prepared.
Don't keep me waiting.
Base is under attack.
I'm eager to help.
Add-on complete.
왜 이래 이거! 오, 쉣. 일단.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Something destroyed. Don't keep me waiting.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니하오 맨.
Of course, my dear. Perfect.
<laughs>
It's your time. Jawohl. Achtung! Don't keep me waiting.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Jawohl.
자, add-on 달아주고, 자, 팩 위주의 이제 플레이를 좀 해줘야 됩니다.
Need something destroyed?
자, 그리고 이제 저그 쪽으로 이제 가는 거예요. 자,
Don't keep me waiting.
자, 일단은 이, 어, 얘는 잡아야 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핀으로 보이거든.
I'm eager to help.
자, 열두 시 쪽에 있는 이 시야 같은 거 다 제거해주고요.
Complete. Complete. Add-on complete.
싹 다.
Add-on complete.
Need something destroyed? Don't keep me waiting.
싹 다 제거해주면서,
Achtung!
Upgrade complete.
Achtung!
Base is under attack.
Don't keep me waiting.
Nuclear missile ready.
I'm eager to help. Of course, my dear.
Base is under attack.
어! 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I copy that. Strap yourselves in, Need something destroyed? In transit, H Q. Hang on, we're in the shop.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Don't keep me waiting.
Nuclear launch detected.
Don't keep me waiting. Go ahead, H Q. Go ahead, Need something destroyed?
I'm here.
Don't keep me waiting. Destination. Destination.
Input coordinates.
Nuclear launch detected. Detected. Nuclear launch detected.
따라란 딴 딴 따라라라란 딴. 피카츄! 설마! 이게 더 잭팟이다 지금. 나 이거 생각도 안 했거든. 어. 잘 가, 피카츄. 오케이. 자, 그리고 이 게임이 약간 좀, 예, 산으로 가고 있는 그런 모습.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고쳐주면서.
Base is under attack.
어어어, 어, 어, 안 돼. 어, 안 되지, 당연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발키리, 발키리야. 자, 저거 이게 의외로 이게 날아가는 바람에, 아, 잭팟이 터져, 터져버렸어. 자, 그리고 이제 핵 한 번 더. 발키리가 있기 때문에 발키리 업이 아주 잘 돼 있단 말이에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아주 잘 돼 있는 일, 일업. 예, 아주 잘 돼 있는 일, 일업이죠. 어, 이밖에 안 돼 있어? 일, 일업밖에? 아주 잘 돼 있는 일, 일업이죠. 괜찮아요. 지금 돈이 아주 넘치면서, 어, 대부업을 지금 해도 될 만큼 돈이 많단 말이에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Ready.
자, 이어
Nuclear missile ready.
이렇게 발키리 계속 뽑아주면서 골리앗도 뽑아줘요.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자, 이제 이업이네요.
Base is under attack.
오케이. 자, 부스터업이 아직 안 됐네요.
Upgrade complete.
거의 다 했다 이제. 계속 이 테란이 좀 사람, 사람을 약간 좀, 어, 싸성나게 좀 하, 하네요.
Base is under attack. Not enough energy.
Need something destroyed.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uclear launch detected.
Need something destroyed. Jawohl.
우와! 피카츄! 오케이.
헤헷.
Nuclear launch detected.
돌아와 친구들아.
I'm eager to help. Achtung! Achtung! Need something destroyed?
야, 피가 시원해. 굿.
Nuclear launch detected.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저 테란에게 또 핵을 또 좀 시도해주는 그런 부분이죠.
Don't keep me waiting.
오케이, 됐어.
Need something destroyed?
잘했어, 잘했어.
Nuclear missile ready.
자, 그러고 나서 다시 요걸 또 아까 탱크 라인을 땡겨주는 거예요.
Need something destroyed?
자, 두 마리로. 이거 딱 하면 아주 부담스럽단 말이에요.
I'm eager to help. Don't keep me waiting.
Nuclear missile ready.
자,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어, 요 turret 요거 두 개만 좀 제거를 하면 될 것 같은데, 요거. 자, 일단은 탱크를 한 여섯 마리 정도 같이 태워가야 되겠어.
Input coordinates. Input coordinates.
Nuclear missile ready.
여섯 마리 정도 태워가서 일단 요 turret만 두 개만 제거하면은 한, 둘, 셋. 어, 뭐 짜다라 많이 쏠 수 있을 거예요. 오케이. 뭐야 이거?
Can I take your order?
뭐야 이거? 응? 왜 안 쏘?
Destination. Input coordinates. Achtung! Jawohl. Don't keep me waiting. Of course, my lady. Need something destroyed?
Upgrade. Forces are under attack.
Strap yourselves in, boys. In the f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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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ve. Hang on, we're in for some shock. It's showtime.
Nuclear launch detected.
I copy that. In the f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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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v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순순히 좀 핵 좀 맞아줘, 좀. 놈아. 어? 아!
Nuclear launch detected.
와, 근데 테란으로 진짜 핵 떨구기가 너무 어렵다. 아, 너무 어려, 어려워. 어. 정말 작정을 했구만, 씨. 자, 지금 핵을 하면 뜰간 저그를 지금 못 민단 말이야, 지금. 어? 정말 실망, 실망스럽구만, 씨. 자, 내가 죽이고, 핵을, 일단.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uclear missile ready.
Valkyrie.
아!
Don't keep me waiting.
애들이 뭔가 핵에 엄청 집중하고 있는 게 보이잖아요. 어, 어, 진짜 보인다. 진짜 핵에 엄청 집중하고 있어. 안 맞으려고. 음, 대단한 놈들.
Nuclear launch detected.
살려줘. 아! 다시 한번 더 가는 거죠. 끊임없이 난 갈 생각이 있거든.
Valkyrie prepared. Achtung! Need something destroyed? Valkyrie prepared.
Nuclear launch detected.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또 잡혔어. 아, 진짜 핵 안 맞으려고. 잘한다.
Valkyrie prepared. Need something destroyed? It's showtime. Need something destroyed?
Nuclear missile ready.
테란으로 핵을 떨구는 게 이래 어려운 일이었나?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어어. 나가요. 좋아, 좋아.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으면 되는 거야. 오케이.
Nuclear launch detected.
오케이. 아, 스캔이 엄청 많구나.
Nuclear missile ready.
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사요나라 뛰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uclear launch detected. Nuclear launch detected.
<laughs> 결국 뭐 핵 맞고 죽을 거면서. 오케이. 호이! 아, 그 테란 그 핵 되게 안 맞아주네. 아, 근데 저그 쪽에 그 떨어진 핵이 아주 그 재밌었던 것 같아. 음. 자, 오케이. 아우, 재밌었습니다. 어. 자, 처음 오신 분들 구독하기 버튼 그리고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세요. 대구 남자맨님, 사나이리님, 앙김홍진님, 아우디 콰트, 콰트로님, 떼끼럼님, 봉이님, 별똥별님, 사창이구님, 미운 오리 두끼님, 보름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구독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어, 김승호님 천원, 안용성님 이천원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토스로 두 종족 플레이 해야지. 걸어서 입, 아, 입구부터 핵. 어, 그래서 그렇게 잘 안.